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영록 강사입니다. 어, 지난번에 우리가 이런 나라 이름하고 예, 국기들 가지고 list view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때는 이제 simple 어댑터를 사용했었고요. 이번에는 우리가 어댑터를 한번 custom 해 볼 겁니다. 어댑터를 custom 해 봄으로 해서 우리가 어, 그 리스트와 어댑터가 어떤 식으로 동작하는지, 그리고 어, 우리가 실제 우리가 원하는 동작을 어댑터에 집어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지난번에 했던 데이터를 가지고 그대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프로젝트를 하나 새로 만들어서요. 미리 이렇게 데이터를 이렇게 집어넣어 놨습니다. 집어넣어 놓고요. 이미지들도 제가 미리 집어넣어 놨고요. 지난번과 똑같은 데이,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여기 레이아웃까지 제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어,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지난 강의를 참조하셔서 여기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자, 이미지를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레이아웃, 예, 레이아웃을 custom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데이터, 데이터까지 이렇게 예, 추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해주시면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정지시키신 다음에 예, 쭉 어, 작업을 미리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제 작업이 다 되셨을 거라고 믿고요. 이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HashMap을 사용했습니다. HashMap을 사용했는데 그건 이제 simple 어댑터가 HashMap으로 데이터를 줘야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고요. 이번에는 우리가 어댑터를 직접 만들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실 필요 없이 일단 모델 클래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모델 클래스를. 자, 여기에서 new라 하시고요. 자바 클래스 하신 다음에 음, nation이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여기에는 일단 나라 이름이 갈 것이고 location이 갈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국기, 국기를 이제 저장할 수 있는 이런 이미지라는 이런 세 개의, 세 개의 멤버 변수가 있습니다. 어, nation 클래스는 그냥 이제 데이터를 담기 위한 클래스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설정해 주기 위해서 이제 생성자를 하나 만들 건데요. 우리 지난번에도 해봤지만 이제 어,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generate, generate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에 네, 단축키는 Alt Insert라서 그걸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construct 선택하시면 우리가 지금 정의해 놓은 예, 멤버, 멤버 변수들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초기화를 원하는 멤버 변수 선택하셔서 OK 하시면 되는데 우리는 지금 세 개 다 사용하겠습니다. OK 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죠. 예, 생성자를 자동으로 생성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제 메인으로 가셔서 데이터를 이제 우리 지금 금방 만든 nation 클래스로 다 집어넣을 건데요. 그 전에 이제 하셔야 될 게 이제 우리가 이제 멤, 그 nations들을 다시 이제 여기다가 저장해 놓을 리스트가 하나 필요합니다. 리스트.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generic은 이제 이번에는 nation을 담는 거죠. Nation. Nation형을, nation 데이터형을 담게 이렇게 이제 변수를 하나 선언해 주시고요. 리스트는 array list 이렇게 해서, 아니죠. New array list 하셔야죠. 예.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리스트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죠? 리스트. 예. 우리가 지금 이 정보들을 nation이라는 클래스에 담아서 저장할 거예요. 하나하나 하나마다 nation의 어, 객체를 만든 다음에 데이터를 집어넣고 걔들을 여기 리스트에다가 저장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for loop를 돌면서요. For loop를 돌면서 int i는 영, i는 어, name보다 예, 자, name의 length보다 작을 때까지 어, 이걸 좀 name으로 제가 바꿨어요. 이름을. 여러분들 좀 앞에 거 보시고 어, 혼란 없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name으로 바꿨어요. Name보다 작을 때까지 i plus plus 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만들 것인가? 예, 우리가 nation을 만들 거죠. Nation 해서 nation은 new nation 해서 여기다가 값들을 집어넣을 건데요. 여기에 name 해서 i, 그 다음에 location에 i, 그 다음에 images에 i, 이런 식으로 생성자를 통해서 nation 객체를 만들어 줍니다. 이 생성자는 아까 우리가 만든 얘입니다. 얘가 이제 호출되겠죠. 그러면 여기 하나 금방 만들어진 nation 객체의 데이터가 name, location, image 이렇게 들어가겠죠. 예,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얘를 리스트에다가 add 하셔서 nation을 추가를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그 name의 개수만큼 반복을 하면서 나라 이름, location, 그리고 이미지를, 이미지는 이제 flag죠. 예, flag를 이제 이렇게 저장을 해 놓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 그 데이터들이 다 모두 리스트에다 다 추가가 되어 있겠죠. 그 다음에 activity main 가셔가지고요. 이제 list view를 하나 추가를 할 거예요. List view를 하나 추가하신 다음에 제약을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어차피 match parent 되어 있어서 뭐 안 하셔도 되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가신 다음에 list view에 참조 변수를 가지고 올게요. List view는 find view by id r id list view. 어, 우리가 id를 안 정했네요. 여기다가 id를 설정을 하고 다시 이렇게 참조 변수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 이제 데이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미리 만들어 놓은 레이아웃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댑터를 이제 만들어서 작업해 주면 되죠. 그래서 어댑터는 여기에서 여기에다 만들어 주셔도 돼요. 뭐 nations adapter라고 하시고 extends, 얘는 base adapter를 꼭 상속받아야 됩니다. 받아야 되는데 여기다 하셔도 되고요. 코드가 지금 조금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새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new 하셔서 자바 클래스, 뭐 이건 클래스 이름이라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뭐 my adapter를 하셔도 되고요. 뭐 저는 여기 일단 나라들이 관리가 되기 때문에 nation adapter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죠. 얘가 base adapter를 상속받아야 됩니다. Base adapter를. Base adapter는 보시면 추상 클래스예요. 여기 설명이 나오지만 어, 앞에 abstract가 붙어 있죠. 예, 그래서 얘를 상속받으면 다른 어댑터하고 어떤 일관성이 있겠죠. 예, 그것 때문에 상속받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아까 우리 했듯이 generator를 실행하시고 여기 추상 클래스이기 때문에 그 method들, 추상 method들을 구현해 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implement method 하시면 우리가 구현해 줘야 되는 method들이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구현해 줘야 되는 method들. 그래서 OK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틀이 만들어졌어요. 우리가 만들 nation adapter의 틀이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래서 하나하나 우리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처음에 getCount라는 게 있어요. getCount method. 예. getCount method가 있는데 얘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 이제 어, list view가 어댑터한테 데이터가 총 몇 개인지를 물어봐요. 몇 개인지 물어볼 때 그때 데이터가 몇 개라고 알려주는 거죠. 알려주는 역할을 getCount가 하는 거죠. 그러면 list view는 처음에 어댑터한테 어, 자기가 뿌려줘야 될 데이터가 몇 개인지를 getCount를 호출하면서 이제 알게 되는 것이고요. 그 반환값을 받아서. 그리고 getItem, getItem은 우리가 어댑터에서 아이템 필요할 때 이렇게 쓸 수, 쓸 수, 쓸 수 있어요. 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 아이디는 우리가 데이터에 아이디를 별도로 관리한다 그러면 그때 이제 얻을 수 있는 게 get item 아이디예요. 그죠? 그리고 몇 번째 아이디냐 할 때 이렇게 매개 변수를 공통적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죠? 그 다음에 getView는 이게 제일 이제 중요한 거죠. getView는 뭐냐면 list view가 이렇게 리스트에다가 item view를 하나씩 넣을 때 그때마다 어 이제 만들어 달라고 요구하는 거죠. 그러면 어 어댑터는 우리가 전달받은 레이아웃하고, 그죠? 그리고 데이터를 가지고 item view를 만든 다음에 다시 반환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list view는 그 반환된 어, 어댑터 그 item view를 가지고 list view에다 이렇게 하나씩 채워 나가는 겁니다. 채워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댑터는 기본적으로 뭐가 필요하냐면요. 데이터가 필요하죠. 데이터. 네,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array adapter 전달 받을 거죠. 얘는 이제 nation 타입입니다. Nation 타입. 그래서 우리가 이제 nation 타입으로 받아서 처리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냐면 레이아웃이죠. 레이아웃. 예, 레이아웃인데 이거 뭐 전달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일단 우리가 재사용을 다른 쪽에서도 이 어댑터를 쓰겠다 그러면 이렇게 전달 받아야 되겠죠. 예, 전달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context를 전달받아야 됩니다. Context.
자, context를 전달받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세 개의 멤버 변수가 있으니까 얘를 가지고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생성자를 만들어줘야 되겠죠. 생성자. 생성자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여기에 constructor를 이렇게 선택하시고 세 개 다 넘겨받는 걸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러면 어쨌든 지금 아직까지 리스트하고 이렇게 전달되지 않았지만 일단 우리는 나중에 어쨌든 여기 이쪽으로 전달 받겠죠. 그럼 이걸 가지고 작업을 할게요. 자, 그럼 카운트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가 나중에 전달받은 리스트의 사이즈를 반환하면 됩니다. 리스트의 사이즈를 반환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기서 get item은 뭐냐면요. list view에서 이걸 바로 쓰지는 않습니다. 바로 쓰지는 않지만 이제 우리가 어댑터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어요. 이걸 쓰면 일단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리스트에 get해서 포지션, 전달받은 포지션을 가지고 어, 꺼내서 줄게요. Object 타입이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리스트에는 nation 타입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이제 이걸 하나 꺼내서 반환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얘는 object 타입이기 때문에 그대로 쓰시면 나중에 이걸 쓸 때 꺼낼 때 이제 nation 타입으로 반환, 바꿔야 되죠. 형 변환 해줘야 되는데 이걸 그냥 nation으로 바꾸셔도 돼요. 그러면 형 변환할 필요 없겠죠. 뭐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 예제에서는 이걸 쓸 일이 없어서 예, 그대로 둘게요. 그 다음에 get item id, 얘도 이제 우리가 아이템에 아이디가 따로 관리되는 게 있다 그러면 만약에 그러면 이제 이걸 어 그 여기 데이터에서 아이템을 따로 빼서 넘겨주면 되는데 지금은 그게 없어요. 그죠? 그래서 포지션을 그대로 반환해 주시면 돼요. 포지션을 그대로 반환해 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getView가 남았습니다. 중요하기도 하고 조금 어렵기도 하겠죠. 자, 아까 제가 어댑터가 동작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드렸는데 list view가 첫 번째, 그러니까 list view가 item view를 만들어 달라고 하는 그 method가 이 method입니다. 영 번째, 여기 포지션 영을 넣고 getView를 호출하면 영 번째 item view를 만들어줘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런 것이고, 자, 뒤에 오는 convert view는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포지션만 가지고 좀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getView에서는 item view를 만들어 줘야 돼요. 뭘 가지고요? 예. 여기 만, 여기 전달된 이 레이아웃 가지고 만들어 줘야 됩니다. 레이아웃 가지고 이 item view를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에서 데이터를 꺼낸 다음에 이 데이터에 맞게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XML 전달받는 이 XML 가지고 우리가 item view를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자, 여기 보시면 얘는 지금 이렇게 사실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이미 만들어져 있지만 실제로는 얘는 그냥 XML 파일입니다. 엑스엠엘로 나와 있는 거죠. 예. 그럼 이걸 갖다가 엑스엠엘을 읽어와서 실제로 우리가 사용할 이제 item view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어댑터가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그 일을 하는 애가 누구냐면 이제 나중에 우리가 더 가게 되면 이제 어쨌든 XML 가지고 이런 것들 작업을 처리하게 되는데 어, 지금 XML 가지고 item view를 만들어주는 작업을 이제 inflation이라고 합니다. Inflation, inflation이라고 그러고 걔를 해주는 애가 누구냐면 inflate인데 레이아웃 가지고 해주는 애가 레, 레이아웃 가지고 item view를 만들어주는 애를 layout inflater라고 합니다. Layout inflater.
우리가 이제 activity에서는 우리가 그냥 acti 그 여기 만들어 놓으면, 레이아웃을 설정해 놓으면 우리가 안 해도 만들어지죠. 근데 사실은 여기 set content view에서 그 일을 합니다. 예, set content view에서 내부적으로 이 할당되어 있는 레이아웃을 읽어 들여 가지고요. 그 필요한 component들 다 생성하고 이런 과정을 예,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신경 쓰지 않고 했던 건데 실제로는 이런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자, layout inflate가 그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layout inflate from 하셔가지고 여기에 context 예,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얘가 실제로 item view라고 할게요. 실제로 inflate method를 실행해서 이제 실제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레이아웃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parent, 그러니까 list view예요. list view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 attach to root인데 얘는 false로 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반환해 주면 되죠. 만들어진 view를 반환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일 차로 일단 만들어졌다고 보고요. 일단 한번 우리가 얘를 어댑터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nation adapter가 있고요. 어댑터. 그죠? New adapter, new nation adapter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여기에 이제 생성자 아까 만든 거 기억나시죠? 여기에 예, 여기 보면 context 어, 그리고 리스트, 그 다음에 레이아웃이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context는 this 쓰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죠. 데이터는 리스트 넣어주시면 되고 레이아웃, 레이아웃은 우리가 만든 r layout item layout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list view에다가 set adapter 하셔서 여기 어댑터를 설정해 주시면 일단 이제, 이제 필요한 내용들이 다 됐죠. 그래서 한번 실행해 주시면요. 자, 그러면 지금 item view가 만들어졌어요. 만들어졌는데, 그죠? 만들어지긴 했는데, 일단 item view만 만들었지, inflation만 돼서 반환이 됐지, 데이터 내용은 그대로죠. 우리가 레이아웃에 설정해 놓은 그대로예요. 그죠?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이제 이번에는 그 데이터 내용을 한번 바꿔 볼 겁니다. 계속해서 이 데이터 내용을 바꿔 보겠습니다.